네, 안녕하세요. 신기루입니다. 자, 오늘은 참 재밌는 마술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은 이제 예언의 카드를 제가 미리 두 장을 준비를 했는데요. 예, 이렇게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카드를 또 내려놓을 건데, 이번엔 풀 덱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. 카드를 이제 여기서 조금만 사용을 해볼 건데, 좀 더 가볼까요? 오케이, 한 이 정도만 사용을 해봅시다. 자, 이 정도만 사용해보고, 그 다음에 제가 카드를 이제 나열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16장이 나열이 되어 있겠죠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할 거냐. 이제 관객님께서, 그 전에 이제 카드를 관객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카드를 접어 나갈 겁니다. 접어 나가다 보면 카드가 이제 하나의 덱이 되겠죠. 이제 그렇게 이제 접고 접고 접어서 하나로 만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관객님이 뭐 위를 골랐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카드를 이렇게 위로 접을 거예요. 자, 이제 실제로는 어딜 접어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은 지금 관객이 없으니까 제가 1인 2역을 할게요. 또 어디를 접을까요? 자, 오른쪽이요. 자, 오른쪽을 또 이렇게 접고, 그 다음에 또 이번엔 밑으로요. 자, 밑으로 접어보고, 자, 이번엔 또 어떻게? 자, 또다시 밑에서 위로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? 아, 왼쪽이, 오케이. 왼쪽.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까요? 오른쪽. 자, 지금 두 장이 남았는데 왼쪽 아니면 오른쪽입니다. 아, 오른쪽이요. 알겠습니다. 자, 오른쪽. 이렇게 해서, 자, 그러면은 이제 16장이 배열했던 카드가 이제 하나의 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스프레드를 해보면은, 자, 잘 보면 검은 색깔 카드 사이에 카드 중에 이제 빨간 색깔 카드 하나가 나올 겁니다. 빨간 색깔 카드. 자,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스프레드를 하다 보면 빨간 색깔 카드 뭉치 안에 검은 색깔 카드 하나가 나올 겁니다. 자, 제가 맨 처음에 예언의 카드 두 장을 준비했었죠? 자, 예언의 카드를 보면은 똑같은 빨간 색깔 K 그리고 똑같은 검은 색깔 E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같은 색깔의 알파벳 K 그리고 같은 색깔의 검정색 E가 나타나는 예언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